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스크 치즈케이크 만들 거고 지금 이렇게 봐야 되나? 지금 제 친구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서 물소리가 함께 들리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일단은 계란 다섯 개를 준비해서 계란 세 개를 넣고 계란 세 개 넣고 계란 두 개는 어, 노른자만 넣을 거예요. 언니 뭐 재밌는 얘기 좀 해줘.
재밌니?
어. 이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단 말이지.
그 사람들 안 궁금해할 것 같은데.
언니의 재밌는 얘기?
아니?
재밌으면 사람들이 궁금해하겠지.
응?
설거지 끝났어?
아니? 또 다른 시작이다, 씨.
<laughs> 아, 미친! 아, 바보야. 게, 흰자를 좀 넣어버렸다.
어?
계란 노른자만 넣어야 되는데 흰자를 좀 넣어버렸어.
흰자를 빼, 그러면.
그니까. 빼면 되지.
아, 인터넷에서 그 참기름 사올 걸 그랬나? 거기 세상에 오일 있잖아.
어, 있어. 왜?
아.
하, 참기름 언니 있잖아.
딱 아까 봤었어, 그 계량하는데.
아, 그래.
그냥 쓰는 김에 그냥 막 싹 다 쏟아부어버렸어.
잘해버렸어. 하고 휘키 휘키 해줍니다. 언니 근데 혹시 그거 없지? 거품기? 라고 하나?
당연히 없지.
그거 우리 아무도 없나?
지금 집도 없는데 내가 거품기가.
우리 아무, 우리 아무도 없나 그거?
한 명도 없는 것도 신기하다.
근데 베이킹 안 하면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베이킹 안 하고 뭐 휘젓는 일 많잖아. 계란만 사고.
언니 나 젓가락 한 번만 쓸게 남을 거야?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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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여러분 유튜브 하지 마세요. 사는 게 쉽지 않네요. 아.
너는 유튜버라고 할 수 없어, 그 마음가짐.
왜?
그런 마음가짐은 유튜버라고 할 수 없어.
그게 무슨 말이야?
유튜버는 행복합니다. 저는 이렇게 사는 것도 행복합니다 해야지. 뭐 말이야? 몰라. 그냥 해봤어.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왜 다시 안 들어가죠?
하여튼 어, 지금 이제 계란을 섞어주고 있고요. 근데 이거 실온에 좀 더 둬야 되나? 그래도 이 정도 뒀으면 됐겠지? 두 시간을 노래를 불렀으니까.
그러니까. 실은 뭐 여덟 시간 이, 이런 이, 시, 이 지경일 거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이거 크림치즈 맞지?
응.
<laughs> 아, 그럼 안 하는 게 낫다고?
두 시간 정도로 이제 뭐 해줘야 우리가 해볼 마음이 들지.
크림치즈 사백이십 그램 해볼게요. 크림치즈 사백이십 그램. 언니 내 것까지 설거지했네? 고마워.
도움으로 갚아.
<laughs> 바스크 치즈 케이크로 갚을게. 어때?
좋아요.
와, 크림치즈네.
<laughs> 근데 그거 갚는다고 말할 수 있어, 너?
왜? 맛없을까봐?
또 밀가루 뭉치 주는 거 아니야?
아이, 왜 그래요?
또 실험 대상이 되는 거 아닌가, 그거?
왜 그래요?
장난이에요.
우리 좋은 말만 해줍시다, 마기레쇼.
좋은 말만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건 솔직히.
왜? 키아는 맛있다 했어.
그러니까 너는 키안의 사랑을 다시 확인한 거니까 <laughs> 좋은 거지.
아! 사백이십 그램이었나?
응.
<laughs> 언니가 어떻게 알아?
네가 사백이십 그램이란 단어만 지금 한 여섯 번 말한 것 같아.
아, 진짜?
응. 그래서 내가 그거를 잘 기억하고 있었지.
와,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응.
언니 몇 시에 나간다고?
음, 한 시 이십 분
삼 그램만 더 있으면 돼. 이 정도면 되겠다. 여기, 거기, 여기서 거리가 얼마나 돼?
걸어서 십칠 분?
아, 근데 이미, 이미 상온에 좀 오래 놔뒀어서 그런가? 이미 엄청 꾸덕꾸덕한데? 그러니까 덩어리지지 않고 이미 크림, 크리미한데? 아, 문 닫아야겠다. 아, 런던은 그, 어, 어, 또 떨어져, 또 떨어져, 또 떨어져. 아, 이거 좀 브이로그 망하겠는데? 첫 번째 지금. 자, 크림치즈 사백이십 그램을 넣고, 어, 주걱으로 꾹꾹 누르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다른 유튜버 말 그대로 카피하기.
음, 그럼 그 유튜버 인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해야지. 아, 말을 해줘야겠다, 그러면. 이, 저는 지금 조이앤베이, 조이앤베이킹님의 바스크 치즈케이크 레시피를 참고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왜 그래요, 아줌마?
야, 땅콩버터 왜 이렇게 물 같아? 이- 이래도 돼?
응? 그러게. 원래 더 꾸덕해야 되지 않나? 여기 땅콩 크림이 좀 그런가? 땅콩 버터가? 땅콩 버터인데 왜 그렇게 물 같아?
위에 기름이 붕붕 뜬 건가? 너무 심한데 그런 거라고 쳐도. 저는 요거트 아이스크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코코넛 요거트고요. 블루베리 넣었고 이거는 땅콩버터예요.
아줌마, 내 인스타에서, 아, 내 인스타에, 내 유튜브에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단, 그 코너 속의 코너 디저트 메뉴.
아, 나도 디저트잖아요.
아, 맞네.
우리 부딪히지 마요. 언니 흑백 요리사 중에 언니가 흑백이겠지, 당연히.
왜?
언니는 좀 더 베이킹을 나보다 잘하니까.
그렇진 않은데.
설탕 백오 그램. 왜 또 칭찬해주면은 그거야? 부끄러워 버려? 저는 백설탕 넣으라고 하셨는데 저는 백설탕 없고 흑설탕밖에 없어서 흑설탕 넣을게요. 백오 그램 넣으면 된다고 하십니다. 백오 그램 맞지? 백오 그램. 오케이, let's go.
맞아.
아, 설탕 엄청 들어가겠는데? 백오 그램이나 들어간다고? 언니도 내 옆에서 만들어.
그러고 싶진 않아.
그래? 이미 다 소개했잖아. 아, 보이, 보이시나요? 어, 이거 잘 보이나?
아, 혹시 나 올라가는 거야? 너 또 편집 안 할 거니?
어, 나 편집 안 하. 아, 이거는 조금 해. 근데 언, 근데 언니 나오는 장면은 그냥 올라갈 듯? 얘는 편집해. 이렇게 설탕 좀 많이 넣었어요.
음, 괜히 까불었네.
그래서 난 언니가 왜 갑자기 언니를 막 설명하고 그러나 했네. 아, 그릇이 조금 더 큰 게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 집에 이거보다 큰 거 없지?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 노래방 쇼를 혼자 두 시간을 해가지고 기분이 좀 업돼 있는 상태이면서 목이 조금 쉬어있는 상태랍니다. 테이핑을 한 번 더 할까? 이게 그 브라운 슈가를 넣었더니 색깔이, 크림치즈 색깔이 약간 베이지색으로 변하네. 예쁘다. 근데 이 설탕 알이 안 만져질 때까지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편집이 좀 많이 되겠는데? 오래 걸려서? 나 다음에 그것도 만들어 보게.
응?
그 언니 그거 알지?
응?
어, 이름 까먹었다. 그 fruit crumble. 그 약간 영국식 디저트 있잖아. 약간 따뜻한 베리류 위에 크럼블 만들어서 올려 먹는 거?
응.
그거 되게 맛있어. 내가 만들어줄게.
또 마루초가 되겠다.
어?
또 마루초가 되겠고.
아니 내가 아니야 언니 베이킹도 하다 보면 실력이 늘 거야 나.
Hopefully.
아, 설탕이 다 녹으면 준비한 계란물을 세 번에 나눠서 넣으면 됩니다. 쉽네. 이게 근데 설탕이 다 녹았는지를 몰라서 문제인데?
아, 근데 바스크치즈는 좀 쉬운 것 같긴 해.
아, 그래. 언니 만들어 본 적 있어? 있다고?
응.
오, 스승님이네. 처음에는 겉돌고 잘 섞이지 않는 것 같지만 시간이 갈수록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진짜 겉돌고 안 섞이는 것 같다. 내가 휘핑기가 있어야 되나? 아, 나도 자랑해야지. 내가 진짜 좋아, 이렇게 재원 언니가 소개시켜줘서 진짜 좋아하는 과자가 있는데 이게 요즘 안 팔아가지고 한 우리 이거 이 주 기다렸지?
음.
이 주는 기다린 것 같아. 하여튼 그 요거 오늘 득템! 이름은 요거트 슬라이스. 우리 그때도 딸기만 먹었었지?
라즈베리?
아, 베, 아, 베리 어쩌고 샀구나, 우리 그때.
약간 베리 어쩌고? 어쩌고 베리?
응. 아, 오 분 예열해야 돼, 언니. 오 분 좀 예열해줘. 이백, 이백이십 도. 이백이십 도 했어?
음.
삼분의 일 넣었고, 그 다음에 남은 계란의 절반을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크림치즈 이거 남은 거 나중에 빵에 발라 먹으면 되겠다. Good. 남은 계란물 넣고 마저 섞어줄게요. 주기적으로. 어.
핸드폰 언제 쓸 수 있어?
핸드폰? 어, 이, 한 오 분만. 오 분만. 거의 메인 레시피는 다 따라한 것 같아. 레몬 좀 넣어줄게요. 이 정도? 아, 생크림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 더 큰 그릇이 없나 내가? 아, 저기 해야겠다. 아. 언니! 언니! 언니!
어?
나 언니 냄비 좀 써도 돼?
나 냄비가 없는데 나는.
이거, 이거, 이거 큰 팬. 큰 팬.
그러게 뭐.
나 저거 너무 작아서 여기 옮겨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돼?
다른 그릇 없어?
얘가 제일 큰 그릇이야. 대신 나무젓가락으로 할게. 아니, 나무, 나무로, 나무로. 나무로 하면은 기스 안 나잖아.
아니. 아, 그릇이 뭐. 이런 통 안 되나? 이런, 이런 통 같은 거?
아, 아니면 나 지금 근데, 아니, 나 생크림만 넣으면 되거든?
응.
근데 생크림 넣으면서 이게 넘치진 않겠지?
응. 왜냐면은 얘가 지금 나트륨에 맨날 절여져서 설거지를 너무 많이 해요.
아, 그래?
생크림 이백 그램. 그럼 여기에다 해볼게 그냥.
뜬금 지식이지만, 뜬금 상식이지만, 후라이팬의 교체 대부분의 이유는 사실 기스가 아니라 나트륨입니다.
에? 그게 무슨 말이죠?
나트륨으로 인해서 이게 다, 이게 코팅이 벗겨지고 있는 거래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이게 삭아서?
아, 아 진짜?
약간 삭, 삭듯이? 응. 그래서 일 년 주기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사실.
아, 일 년 주기면은 되게 괜찮은데?
응.
그렇게 자주는 아닌데?
맞아.
와, 언니 넘칠 것 같지 않아?
아, 그걸 다 넣으래?
이백 그램. 어!
안 넣어.
이백십일 그램 넣었다. 괜찮아.
더 부드럽게 되겠지.
어, 아, 생크림 요거 넣어줬습니다. 근데 생크림은 이제 어디다 쓰지 또?
생크림? 파스타.
아, 어떻게 넘친다. 지금 여기 한, 여기 한 방울 흘렸어.
넘치지 않게 잘해봐. 젓가락으로 휘저어봐, 그러면.
어.
휘휘, 천천히.
음...
말만 휘고 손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나 여기 뭐지? 여기 베이킹 트레이에도 얘가 다 담길지 모르겠어.
그러게.
넘칠 것 같지?
응.
두 판 구우면 되잖아.
응. <laughs> 그러세요, 그럼. 아니면 냄비?
내 냄비?
응.
냄비랑 이거랑 사이즈가 냄비가 더 큰가? 아, 그러면 이거 어차피 체에 한번 걸러야 되거든? 그때 냄비에다가 옮겨야겠다.
응.
왜? 사이즈 나올 것 같지 않아?
응. 여기 주둥이가 좁잖아. 주둥이가 아니라 밑에.
응. 밑에가. 아마추어 베이커의 베이커라고 부르나?
음.
파티셰인가? 파티셰는 아닌데? 제빵사가 베이커인가?
베이커. 파티, 파, 파트, 파티.
파티셰는 좀 다른 느낌이잖아.
갑자기 그거 모르겠네. 파티셰? 뭔 파티시에? 그 파티시에 그거 뭔가 디저트, 디저트 이런 느낌.
파티셰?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디저트긴 하지.
응.
꿈빛 파티시에?
몰라.
근데 나 이거 부어야 되거든?
보세요, 그럼. 아니면 국자로 조금씩 떠.
아.
아, 지금 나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너, 너 지금 이 교통권을 침해했어, 너 지금.
내가 왜? 와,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바스크 치즈케이크 사 먹으면 한 오 파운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음, 음.
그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한 사 파운드에서 오 파운드 정도? 그러면은 거의 한, 한 조각에, 그러니까 진짜 한 조각에 만 원 정도인 건 거니까.
근데 한국도 구천 원에.
아니, 그렇긴 한데 지금 내가 만들어 먹는 거랑 비교를 하는 거지. 재료 사는데 얼마 썼지?
나.
대신에 일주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이잖아. 어! 어머, 지금 사운드가 이상해. 그럼 맞아, 떨어지는 사운드였어.
진짜 태어나다.
언니 나 이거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
아, 내가 너무 영상이 많이 나오고 있어.
정수리만 나오면 되잖아. 이렇게 한 번만 잡아줘.
아, 충분히 들어가겠는데, 여기?
그래?
응. 아닌가?
모르겠어. 그냥 얘가 밑에 부분이 오푹해서 양이 그냥 많아 보이는데 사실 안 많은 약간 그런 건 건지.
응. 응. 응.
요거트 냄새 난다. 나 손 씻을까?
저희는 이제 heeYeen의 손맛을 먹게 되었습니다.
원래 손맛이 들어가야 맛있는 거예요.
누구의 손맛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제 손맛은 맛있어요.
아, 그만 좀 해요.
<laughs> 잠깐 얘도 긁어야 돼.
아, 그만 좀. 아, 그거 왜 버려?
왜 버려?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빨리 체에 걸려야지. 너 이렇게 기다리게?
그러려고 했는데.
꾹꾹꾹 눌러줘.
아니 잠깐만. 이거 그럼 얘도 들고 있어봐.
아, 나 지금 나갈 준비해야 돼. 나 지금 집 없는 여자잖아.
알았어 알았어. 거의 다 했어.
지금 얼추 돼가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얘는 그림이 좀 괜찮지? 그 치즈케이크 할 때는 만들 때부터 이상했거든?
음. 근데 그냥 꿋꿋하게 킵 고잉 했구나.
<laughs> 어, 꿋꿋하게 킵고잉하고 꿋꿋하게 애들 시식시켜주고. 고마워. 여기에 이제 구워줍니다. 따라라. 어, 잠깐만. 와, 나 프로 유튜버야 완전.
와,
어, 언니 여기 다 된다.
멋지세요.
언니!
왜?
얘 한 번만 와봐.
아, 참.
언니 나 급해 급해.
아,
나 소매 좀 걷어줘. 고마워. 됐어 됐어. 이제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기포를 없애줍니다. 하고
너 나 진짜 이제 진짜 안
넣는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 근데 안에서 왜 탄내가 나? 넣습니다. 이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되고 이제 뒷정리를 해볼게요. 와, 냄새가.
어, 색깔이 진짜 좋은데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열어주도록 할게요. 세 시간 이상 식혀준 다음에 이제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이상 숙성을 시켜주면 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먹는 거는 먹방 영상으로, 쿡방은 여기. 우와. 근데 이거 색, 색이 좀 덜 나온 것 같은데 더 구워야 되나? 이미 식혔는데 십 분? 더 구워볼까? 와, 냄새 대박. 냄새로는 이미 완성인데? 하여튼 이거는 저 혼자 한번 하고 내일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